아, 아. 음, 그래. 네, 안녕하세요. 외계인입니다. 요즘 기본적으로 콤보 동영상이 없어서 한번 제가 이제 캐릭 하나씩 제가 아는 부분에서 한번 모드 콤보 관련해서 한번 알려줄 수 있는 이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첫 캐릭으로 이제 로버트부터 할 건데, 자, 일 번 콤보부터 시작을 할게요. 일 번 기무제한. 자, 기본적으로 이제 짤짤, 짤짤 콤보로 시작하는 걸로 시작합니다. 자, 일 번 콤보 필드에서, 필드에서 기본적으로 콤보는, 아이고. 자, 이게 기본적인 이제 일 번에서 기 하나짜리 콤보. 거기서 이제 기가 두 개, 두 개 있다. 좀 더 세게 때리고, 좀 더 데미지를 뽑고 싶다 하면은, 자, 막타에서 이제 패왕성후권 이제 연결을 해주시면, 그러면 이제 데미지를 딱 백을 더 뽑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게 일 번, 일 번 필드 콤보였고, 이제 구석에서는, 구석에서는 좀 더 세게 때릴 수 있어요. 자, 시작, 짤짤부터 시작하고, 자, 구석에서는 이제 약장풍, 마지막을 이제 환영각으로 하지 않고 약장풍을 넣고, 그리고 강승용을 넣으면은 데미지를 좀 더 뽑을 수 있어요. 그럼 여기서 두 개짜리, 두 개짜리는, 아이고, 네헤. 자, 마지막을 이제 패왕으로 하면 안 들어가요, 구석에서는. 그래서 이제 승용 다음에 용호난무로 연결을 하면은 이제 두 개짜리 데미지가 나옵니다. 일단 일반적으로 쓰이는 일 번 콤보는 이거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번으로, 이 번 콤보를 보여드리면, 자, 필드에서, 아, 필드에서 기, 기 하나짜리는 똑같이 하면 돼요. 기 하나짜리는 똑같은데 이제 기 두 개짜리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좀 바뀌어요. 이렇게 이제 익스 선, 익스 선풍각을 넣는 게 아니고, 자, 익스 용격권 후에 이제 바로 진용원안무로 연결을 하면은 이제 깔끔하게 들어갑니다. 이 번 전용 콤보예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, 아이고, 이게 이 번 콤보, 일 번보다는 데미지가 한 삼십 정도 더 나와요. 그럼 이제 이 번 구석은 똑같아요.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구석에서, 아이고 이게 아니지, 약승용 두 번 하고 이제 진용원안무로 연결을 하면은 데미지가 살짝 살벌하게 나오죠. 아, 말을 잘못했는데 아까 일 번에서도 이 콤보는 가능합니다. 구석에서 일 번에서 구석 콤보 두 개짜리는 약승용 두 번 하고 진용원안무, 일 번, 이 번 공통으로 이걸 사용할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삼 번으로 넘어가 보면 삼 번 필드는 이제 일, 일, 이 번보다는 이제 좀 더 세게 때릴 수 있어요. 마지막을 익스 환영각으로 하면은 데미지가 일 번 그냥 환영각으로 하는 것보다 이것도 한 이십오 정도 더 데미지가 나와요. 음, 필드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익스 환영각으로. 자, 그러면 삼 번에서 필드 콤보는 이제 일 번, 이 번하고 또 다릅니다. 이게 삼 번에서 이제 두 개짜리 최대 데미지 콤보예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, 자, 하고 띄우고 장풍, 캔슬, 장풍하고 슈켄, 이제 진용원안무로 이렇게 하면 필드에서 깔끔하게 들어가고요. 그럼 구석에서는 똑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.
자, 데미지가 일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 이게 구석 콤보랑 그다지 차이는 안 나요. 이건 일 번, 이 번 콤보로 하면은 데미지가 그닥 차이는 안 나는데, 그래도 삼 번 콤보, 삼 번 콤보가 필드 콤이랑 똑같이 하면은 그래 데미지가 육 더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삼 번이니까 삼 번 기 다섯 개가 전부 모였을 때 이제 기 다섯 개 클맥까지 연결하는 콤보를 해보면은 일단 영혼 안무를 하고, 아이고 캔슬이 늦었다. 세 번째 올릴 때, 아하, 하나, 둘, 세 번 올릴 때 아무튼 막타가 아니라 중간에 클맥으로 캔슬을 해주면은 음, 그래도 데미지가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로버트는 삼 번을 잘 안, 안 쓰는 추세고, 자, 일 번부터 이제 다시 한번 필드 콤보 보여드릴게요. 일 번 하나, 두 개짜리. 두 개짜리는 환영각 막타에서 이제 캔슬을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이 번, 이 번 필드 콤보 기 하나짜리 똑같아요. 기 두 개짜리 익스 장풍하고 영혼 안무. 자, 그리고 삼 번, 삼 번 필드 하나짜리 아, 익스로. 자, 삼 번 기 두 개짜리. 자, 마지막 삼 번, 삼 번 전용 다섯 개 콤보. 전면 캔슬.
자, 필드 콤보 일, 이, 삼 번 보여드렸고요. 이제 구석, 구석 일 번 콤보, 기 하나짜리, 기 두 개짜리 최대 데미지입니다 이게. 아니면 구석 기 두 개짜리는 이렇게 해도 되고요. 데미지는 살짝 이제 처음 보여드릴 것, 보여드렸던 것보다 아쉬운데, 이것의 장점은 기를 조금이라도 모을 수 있다, 모아진다는 거, 그게 장점이죠. 만약 기 두 개짜리를 넣고 싶은데 기가 살짝 모자란다 그러면 이 루트로 해서 마무리 지으, 지으셔도 됩니다. 자, 구석에서 기, 구석에서 이제 이 번 모드 콤보는 이제 일 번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, 마지막 삼 번 구석 콤보, 기 하나짜리 익스 환영각으로 여기서 구석에는 약승용이 한 번 더 들어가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익스 환영각하고 마지막 구석에서 이걸 또 응용을 하자면 이렇게 했는데 안 죽을 것 같다, 꼭 죽이고 싶다, 약승용하고 자, 용혼안무로 캔슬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자, 이렇게 삼 번, 삼 번 기 두 개짜리 필드랑 똑같이 넣으셔도 되고, 아니면 필드랑 똑같이 넣으셔도 되고, 환영각 후에 이제 약승용하고 용혼안무로 캔슬 하셔도 되고, 기 두 개는 이 두 가지 루트가 있는데, 자, 기 네 개짜리가 또 있어요. 데미지를 좀 더 뽑고 싶다 그러면은, 아이고 이게 아니고 익스 환영각하고 약승용 캔슬을 한 다음에 자, 용혼안무 막타에서 진패왕을 연결을 하면은 기 네 개짜리로 많은 데미지를 뽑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약속령 용어하고 마지막에 기가 세 개 남아있으면 풀맥으로도 캔슬이 되고요. 데미지는 이게 좀 더 나오죠. 자, 여기까지 일단 로버트 일 번, 이 번, 삼 번 콤보를 보여드렸습니다. 물론 다른 루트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가장 강한 루트는 이거예요. 가, 가장 강하고 이제 하기도 쉽, 쉬운 그런 루트가 이 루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일단 이, 이 로버트 모드 콤보에서 중요한 점은, 아이고, 바로 캔슬을 하면은 이제 강, 강펀하고 강펀하고 이제 중단, 중단킥하고 바로 이제 익스 캔슬을 하면은 이제 선풍각이 안 들어가요. 그래서 강펀하고 살짝 늦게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들어가요. 자, 살짝 참아야 돼요. 자, 또 하나 주의할 점. 자, 금강킥. 금강킥으로 이제 모드 후에 금강킥을 연결을 해버리면은, 어? 이렇게 안 들어가요. 자, 거리가 멀어져서, 거리가 멀어져서 공중 비영, 공중 비영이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연결을 할 때는 강펀치로, 강펀치로 연결을 해줘야지 중단 후에 이제 공중 비영각이 깔끔하게 들어갑니다. 그래서 아이고, 아무튼 강펀하고 살짝 늦게 강발로 하면은, 금강발로 하면은 이제 연결이 안 됩니다. 주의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주의, 제일 주의, 로버트 할 때 제일 주의해야 할 때 원약, 원약킥이 길어요. 굉장히 긴데, 길기 때문에 원약킥 후에 강펀, 모두 강펀을 최고 속도로 연결하려고 하면은 찰싹 달라붙는, 달라붙어 있는 거리가 아니면은, 음, 이렇게 되지 않으면, 만약에 이, 정, 이 정도 거리가 아니면은 여기서 삼 타를 한다, 안 들어가요. 이런 금강펀이. 이걸 제일 주의하셔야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이제 로버트 콤보 보여드렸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다른 캐릭터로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